자, 십사 번 x에 대한 방정식 그래프 그리는 거네. 실근의 개수가 두 개가 된다. 이 왼쪽을 잘 그려주면 되지. 자, 이 왼쪽 왼쪽을 이름을 붙이고 그래프를 그려봅시다. 에프엑스 x제곱 빼기 오엑스 더하기 이 엘엔엑스 미분 f'x 이엑스 빼기 오, 그 다음에 x분의 이. 그리고 x로 모아주면 이엑스제곱 마이너스 오엑스 플러스 이. 어, 꺾이는 지점이 이제 나올 수가 있겠죠. 여기 분자 부분, 이 분자 부분을 인수분해를 해보면 x는 어차피 양수고 위를 인수분해 해주면은 이엑스 마이너스 일과 x 마이너스 이 하나, 넷 이렇게 인수분해 되는 거네. 꺾이는 지점이 나왔지? 자, 이제 꺾이는 지점까지 포함해서 그래프를 다 그려봅시다. 우선은 이 x는 양수야. 하나, 그 다음에 이분의 일에서 꺾이는 거고, 그 다음에 이에서도 꺾고, 마지막으로 저 끝까지 가보면 되겠지. 우선 영 플러스를 대입해 봅시다. 영 플러스 대입하면 여기 마이너스 무한대. 다음 이분의 일 대입하면은 사분의 일 마이너스 이분의 오 플러스 이 엘엔 이분의 일. 다음 이를 대입하면 사 마이너스 십 플러스 이 엘엔 이. 다음 무한대를 대입하면 제곱이 있으니까 무한대 대입하면 무한대 이렇게 되네. 그래서 그래프는 지금 마이너스 무한대부터 쭉 올라왔다가 여기 한번 꺾고 꺾고 쭉 올라가는 그래프, 이런 그래프가 되는 거고, 실근의 개수가 t를 갖다 댔을 때 실근의 개수가 두 개다. 그러면 t가 어디 있어야 되면 t가 이제 여기 있어야 되는 거야. t. 또는 이쪽에도 이제 t가 있어야 되는 거고. 그러니까 티원이랑 티투는 바로 요게 이제 티원과 티투인 거지. 티원, 티투. 두 개를 더하라고 했으니까 이 두 개를 더해주면 되지. 이거, 이건 더하면 지워져. 그러면은 사분의 일 마이너스 이분의 오 더하기 사 빼기 십. 사분의 십 마이너스 사분의 구 마이너스 육. 사분의 이십사. 사분의 이십사 마이너스 사분의 삼십삼.